안녕하세요. 아띠플라잉요가 요가 강사 서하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on the hammock에서 시작, 치마 사다리를 만드는 시퀀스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얼마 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는 그 앞에 후굴이 포함되어 있었어서 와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데 그 후굴 생략, 치마랑 사다리만 가요. 해먹보다 앞쪽으로 나와 뒤를 바라보고 서서 몽키 락을 하실 거예요. 그래야 치마도 그렇고 사다리도 그렇고 정면을 바라보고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오른발을 디뎌 일어나 서 주신 다음에 왼다리 몸 앞으로 내밀어 벌려서 감는 몽키 락을 만들죠. 그대로 차렷 A자로 다리를 벌려 주실 거고 하체는 그대로 고정, 왼팔 리버스 그립, 오른쪽을 보고 손 다시 한번 서로 바꿔 정면까지 왔어요. 그대로 발을 바꿔 밟을 건데 이렇게 가라앉은 상태 발 끌고 오려고 하면 허벅지가 너무 아프니까 들썩하며 왼발로 해먹을 밟을 때 오른발 다시 앞으로 내밀어 정면을 보고 이때도 다리 A자로 벌려 해먹에 기대서 편한 상태 플러스 엉덩이 사이 해먹을 걸어 주실 거예요. 그래야 오른다리 한 번 더 넘길 때 그 해먹에 기대 조금 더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. 네, 오른팔 오른쪽으로 쭉 펴 왼쪽 해먹을 잡을 때 왼손 그냥 오른쪽 해먹 잡죠. 잡아당기면 반바퀴 도는데 돌자마자 오른손을 높게 잡고 땅바닥이라고 생각하며 왼발 디뎌서 서 배랑 여기 앞에 해먹을 이렇게 붙여서 서 있어 주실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뒤로 기대 막 팔로 매달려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일어나서 오른손에만 살짝 힘 주시면 편안하게 멈출 수 있고 이렇게 뒤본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여기 사이로 넘기려고 하니까 막막하죠. 어떻게? 왼손으로 해먹을 살짝 밀어내 옆까지 봐요. 그쵸? 측면이 거울에서 보이게. 여기서 그러면 오른다리 몽키 락 하듯 그냥 벌려 감아 주시면 되는데 엉덩이 사이에 해먹이 있기도 하고 내가 너무 높아서 어떻게 걸지 싶으신 분들은 왼손으로 해먹을 밀어 X자를 낮춰요. 그 다음에 걸어 주시게 되면 어렵지 않게 걸 수 있겠죠.
엉덩이 사이에 해먹을 넣고 손으로 이 꼬여있는 부분을 낮춰 조금 덜 차도 다리를 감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팁이에요. 이제 이 발로 밟고 있는 해먹에 얼굴, 어깨, 가슴 통과 올라가 서기만 하면 치마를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몸이 줄줄줄줄 내려가는 상태에서 이 발 빼면 치마 만들어야 되는 이 부분이 너무 짧아지겠죠. 오른손을 높게 잡아 버텨. 왼손 빈 해먹 잡아. 얼굴 쪽으로 뽑아와. 얼굴부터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안 헷갈려요. 다시 왼손 높게 잡아. 이 오른 어깨에 얹어져 있는 것도 툭 풀어. 기본 거울을 보고 오른 무릎 쭉 일어나 서서 올라오시면 돼요. 지금 이 뒤쪽으로 넘어가 있는 이 헐렁헐렁한 치마를 앞으로 꺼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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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주시면 되고, 그대로 돌돌 말린 앞쪽 끝을 하나 잡고 다시 반대쪽 끝도 찾아 반원을 촤라락 펼쳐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, 지금 이렇게 딱딱한 해먹 한 줄에 서서 중심을 잡아야 되죠. 그러니까 절대 코어의 힘이 풀려 앞뒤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, 이렇게 차라락 펼쳐 완성을 했을 때 이 뒷팔이 자꾸 이렇게 앞쪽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. 어깨 관절 활짝 열어내 반원이 정확하게 정면에서 보일 수 있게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되고, 사다리로 연결갈게요. 그대로 팔 놓쳐 해먹을 잡아 어깨에 걸어야 되는데 아무렇게나 이렇게 막 걸게 되면 걸고 나서 여기 X자 보이시죠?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내려가면 헐렁했던 해먹이 타이트해질 때 어깨 관절이 돌아가 다칠 수 있으니까 잡을 때는 내 배 앞에서 내 손가락을 쑥 틈으로 넣어 잡아. 그대로 그냥 어깨에 얹으세요. 그러면 꼬인 거 없이 완성할 수 있죠. 내가 제대로 얹었다 하더라도 얹고 나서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. 꼬인 게 없는지. 내려갈게요. 양손 눈앞에 해먹 잡을 때 오른손이 높죠? 오른손으로 버텨야 되니까 정면을 바라보며 오른 무릎 꽉 구부려 의자에 앉았어요. 이때 어느 손이 오른손이 높은 상태 고정, 버틸 수 있어야 되고, 왜? 오른다리 풀어 내려와. 자세를 완성했을 때 오른손이 높아야 내 팔과 저기 반대쪽 해먹이 수평을 이룬 상태 유지를 할 수 있어요. 둘.
하나, 내려갈 땐 배꼽이 천장을 향하게 몸을 돌리며 오른 무릎을 구부려 여기 꼬인 부분 있죠? 여기 꼬인 부분을 그 무릎으로 꽉 잡아요. 꽉 잡아. 왼손은 딱딱한 해먹을 잡고 제일 중요한 내 오른 어깨에 있는 해먹 빨리 뺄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오른 무릎을 풀어주시게 되면 천천히 다운으로 내려올 수 있죠. 그래서 완전히 바닥으로 서서 마무리까지. 이렇게 팔로 버텨 내려올 때도 팔로 막 내려오려고 하면 힘이 풀려 훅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무릎을 손처럼 사용해 주시면 되고, 사다리 같은 경우 이렇게 잡은 상태 계속 내려오게 되면 헐렁했던 해먹이 타이트해지면 어깨가 계속 눌려요. 그 과정에서 관절 다칠 수 있으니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깨에 얹어져 있는 걸 빼는 게 1번이에요. 빼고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오셔야 돼요. 항상 안전 플라잉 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